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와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제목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 가족사랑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부모님, 어, 부모님들의 건강을 어, 축복하고 또 여러분들 가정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 항상 평안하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십일 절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전에 어떠한 자들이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라. 너희가 전에 어떠한 자들이었는가 생각해 보라고 말을 합니다. 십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라고 되어 있죠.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방인이라는 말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고 선택 또한 받지 못한 민족이 이방인이라 말을 했습니다. 또한 너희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았던 자들이 바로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향해서 이 할례 받지 못한 것들, 이 할례 받지 않은 것들하고 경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무시했어요. 그런 존재가 바로 이방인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잘 아시다시피 할례가 있었잖아요. 할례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표시가, 그 표식이 바로 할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례 받지 않은 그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 이방인들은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자들로 여겨졌어요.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자들. 십이 절도 한번 보시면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라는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었잖아요. 하나님께 택함 받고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므로 이 십이 절에 여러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는 말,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는 말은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그런 의미 정도가 아니라 당시의 정서에는 구원에서 제외된 자, 선택받지 못한 멸망의 자식들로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라는 말씀도 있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과 맺었던 그 언약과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과는 이방인들은 상관이 없는 자들, 그렇게 여겨졌던 겁니다. 아니 어쩌면 아예 처음부터 버림받은 자들로 여겨졌던, 여겨졌던 사람들이 바로 이방인들이었어요. 또 성경에 보니까 그들은 십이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들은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러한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소망도 없는 자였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는 말씀이에요. 무슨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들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불행한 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소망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가장 복된 자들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으면 좀 보여줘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경멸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며 살아가요. 그러니까 가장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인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섬기고 있는 자들이에요. 구약시대에 이방인들은 성전에 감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어떠한 기대감도 가질 수가 없고 하나님도 없는 그냥 버려진 자들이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렇게 이방인들은 선민 이스라엘에게 철저하게 소외된 자들이었어요. 차별받는 자들이었고 소외된 자들이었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 이 하나가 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이 두 민족이 한 몸이 된 줄 믿습니다. 십삼 절 한번 말씀 보여주실까요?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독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것, 우리가 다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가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덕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그 은혜 덕분에 이방인과 유대인 간의 그 구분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인이냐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하는 그런 구분만 있을 뿐이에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모셔드린 자라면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멸망받는 멸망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화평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을 다 허물어 버리셨고 그 모든 관계를, 원수의 관계를 화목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절대 하나가 될 수 없고 화목의 관계가 아니었고 원수의 관계였던 인간과 인간 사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서, 그 예수님 화평으로 오신 예수님의 은혜로서 화목의 관계로 회복된 줄 믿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우리 십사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화평이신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을 하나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원수 관계였던 두 민족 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보혈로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져 버렸고 단절되었던 관계가 화목의 관계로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의 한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여러분 차별이 없어요. 세상에는 얼마나 차별이 많습니까? 많이 가진 자, 없는 자, 차별이 있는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많이 배운 자, 못 배운 자, 차별이 있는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이 있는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차별이 많아요. 하지만 교회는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 차별이 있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룬 곳인데 이곳에 차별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차별이 없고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안에는 전혀 차별이 없어요. 남자와 여자 차별이 없습니다. 뭐 예전에 과거에는 남자끼리만 예배드리고 여자끼리만 예배드리는 그런 교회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차별이 없어요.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젊은이나 어르신이나 차별이 없어요. 생김새가 다 달라도, 가진 것이 다 달라도, 배운 지식이 다 달라도 이곳에는 절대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가 된 거예요. 우리는 한 가족이 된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은 차별이 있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은 억압이 있어요. 당시에 헬라인은 다른 민족을 야만인이라고 무시를 했어요. 유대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방 사람들, 이방인들을 할례받지 못한 자들, 할례받지 못한 자들 하면서 차별을 했어요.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과는 무관한 자들, 하나님의 언약에는 제외된 자들로 여기면서 엄청나게 무시를 하고 차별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과 사람과의 사이의 벽이 허물어졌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었던 그 차별의 벽이 허물어지고 모두 다 하나의 가족 공동체가 된 줄 믿습니다. 사람들끼리 당을 짓고 편을 가르는 것, 당 짓고 편 가르는 것은 멸망의 자녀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절대 당을 짓고 편을 갈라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 교회, 우리 고린도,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잖아요. 고린도 교회 당을 짓고 편을 가르는 일, 그런 일들 때문에 분쟁이 있다고 했어요. 분쟁이 있으면 교회는 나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절대 당 짓거나 편 가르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교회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야 됩니다. 우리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화목을 이루게 하셨고 한 가족으로 묶어주셨기 때문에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 되기에 힘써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사이를, 성도와 성도 사이를 분리시키려고 나누려고 할 거예요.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으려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파괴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축소시키려고 하는 것들이 바로 사탄입니다. 우리는 그 사탄의 궤계와 공격, 공격을 잘 분별하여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힘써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신 그 모든 그 모든 교회를 우리 그 우리 교회와 우리 한국에 있는 그 모든 교회는 그 하나됨을 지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평화로 이 땅에 임하셨다고 말씀드렸어요. 평화로 이 땅에 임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차별을 없애시고 모든 담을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우리 주는 평화라는 찬양 한번 찬양하고 말씀을 이어갈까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아멘. 화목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모든 우리 성도님들 가정이 화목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이에 대한 미움, 다른 이에 대한 그 미움의 벽을 쌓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원수가 되게 했던 벽을 허물어 버리셨어요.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시고 유대인을 이방인으로부터 구별하는 그 율법을 폐하셔서 이제 그들이 서로 화평할 뿐 아니라 하나님과도 화목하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평화, 이 평안을 차별 없이 모두에게 전해주시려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이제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 향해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한 가족입니다. 아멘. 이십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놓은 그 터 위에 세워진 사람들이라는 말씀이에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참되게 섬겨야 한다고 외쳤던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섬길 자격이 없는 우리 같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선지자들이 놓은 그 은혜의, 은혜의 신앙의 터 위에 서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지어져 가는 건물로 표현을 했어요. 우리 성도들은 건물을 구성하는 하나하나의 돌이고 그 돌들이 모여서 건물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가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그 건물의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모퉁이 돌이 되었다는 것은 교회의 핵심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 독천교회의 중요한 핵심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모퉁이 돌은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석의 역할을 하잖아요. 모퉁이 돌은 건물의 모퉁이에 놓이게 되어서 그 벽을 지탱해주는 큰 주춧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교회의 안전한 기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교회를 단단하게 보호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가 하면 우리 예수님은 성도들이 모인 교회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교회는 가족 공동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교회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우리는 가족 같은 사이입니다. 아멘. 실제로 가족들보다 더 많이 만나는 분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잖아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많이 만나는 분들이 여러분입니다. 저는 목회한다고 사실 지금 효도도 못하고 있어요. 멀리 계셔가지고 그렇게 멀지도 않지만 사실상 음, 가장 가족보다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친근해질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성도예요. 그러니 가족 같은 사이고 우리는 얼마나 끈끈한 사이인지 몰라요. 우리가 이 하나됨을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혼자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나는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신앙생활 하면 돼요, 목사님. 그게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공동체예요. 교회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함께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성전이 되어갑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함께 지어져 가야 되는데 혼자 됩니까? 혼자 안 되는 거예요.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교회는 가족 공동체이고 교회와 믿음 생활은 반드시 성도들이 모이는 이 공동체의 특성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바로 건축물의 기초인 모퉁이 돌과 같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잘났건 못났건 모두 동일한 성도입니다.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성도는 성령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인 성전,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우리 독천교회 안에는 아무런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우리 독천교회 안에는 그 누구도 소외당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섬김이 넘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분의 다름을 무시하지 마시고 다른 분을 비판하지 마시고 십자가에서 화평을 이루신 우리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교회는 가족 공동체라는 의식을 더욱더 뚜렷하게 가지시고 서로를 더욱 보살피고 사랑하시고 차별 없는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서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우리 독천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식구가 되었고 한 가족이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보혈의 은혜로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며 우리를 하나님께서 한 식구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차별 없이 소외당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며 사랑에, 사랑하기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삼 절합니다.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한 가족으로서 우리를 받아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감사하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독천교회 모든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머리 숙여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